아버지, 아쿠타가와 류노스케. 내가 중학교 사 학년 때의 이야기이다. 그해 가을 닛코에서 아시오까지 삼 박 일정의 수학여행이 있었다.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우에노역 앞 집합, 여섯 시 오십 분 출발 이라는 내용이 학교에서 나눠준 등사판 인사물에 쓰여, 인쇄물에 쓰여 있었다. 당일이 되자 나는 아침도 제대로 먹지 않고 집을 뛰쳐나왔다. 전차로 가면 역까지 이십 분도 채 걸리지 않는다. 생각은 그렇게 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마음이 급했다. 정류장의 붉은 기둥 앞에 서서 전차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안절부절 애가 탔다. 하필 하늘에는 구름이 끼었다. 여기저기 공장에서 울리는 기적소리가 회색 수증기를 흔들어 놓으면 그것이 모두 이슬비가 되어 내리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 지루한 하늘 아래로 기차가 고가철도를 지나간다. 피복창을 오가는 짐마차가 지나간다. 가게 문이 하나씩 열린다. 내가 있는 정류장에도 이제 두세 사람이 서 있다. 모두 잠이 부족한 듯한 얼굴을 애써 감추고 있다. 춥다. 저쪽에 할인 전차가 왔다. 혼잡한 전차 안에서 겨우 손잡이를 차지하고 매달리자 누군가가 뒤에서 나의 어깨를 두드린다. 나는 놀라 돌아보았다. 안녕? 누군가 했더니 노세 이소오였다. 역시 나처럼 남색의 묘직, 모직 교복을 입고 외투는 말아 왼쪽 어깨에 걸치고 마로된 행전을 두르고 허리에는 도시락 꾸러미며 물통을 차고 있다. 노세는 나와 같은 소학교를 나오고 같은 중학교에 들어간 남자아이다. 특별히 잘하는 과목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잘 못하는 과목도 없었다. 그런데도 쓸데없는 일에는 재주가 많아 유행하는 노래는 한번 들으면 금세 외웠다. 그래서 수학여행 숙소에서 보내는 밤 같은 때는 장기를 신나게 보여준다. 시음, 비파연주, 만담, 야담, 성대모사, 마술도 할 줄 알았다. 거기에다 몸짓이나 얼굴 표정으로 사람을 웃기는데 남다른 재주가 있었다. 그래서 학급 내에서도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평판이 나쁘지 않았다. 나와는 서로 이야기는 주고받는 사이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친한 관계도 아니었다. 너도 일찍 나왔구나. 나야 항상 빠르지. 노세는 이렇게 말하며 콧방울에 힘을 주었다. 그렇지만 저번엔 지각했잖아. 저번에? 국어 시간에 말이야. 아, 바바한테 혼났을 때 그건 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거지. 노세는 선생님을 이름으로만 곧잘 불렀다. 그 선생님한테는 나도 혼났어. 지각해서? 아니, 책 안 가져와서. 은단이 좀 유별나잖아.
은다는 노세가 바바 선생님에게 붙인 별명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동안 역 앞에 도착했다. 탈 때와 마찬가지로 혼잡한 틈을 겨우 비집고 전차에서 내려 역으로 들어갔더니 이런 시간인 탓에 아직 반 녀석들은 두세 명밖에 보이지 않았다. 서로 안녕 하고 인사를 나눈다. 앞을 다투어 대합실 벤치에 앉는다. 그러고는 언제나 그렇듯 신나게 떠들기 시작했다. 모두 나라고 하는 대신 이 몸이라고 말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나이였다. 자신을 이 몸이라고 칭하는 녀석들의 입에서 여행에 대한 예상, 친구들 품평, 선생님 험담이 끊임없이 흘러나왔다. 이 점이 치사하지 않냐? 지는 교사용 참고서가 있으니까 한 번도 예습 같은 거 안 해봤다던데. 히라노가 더 치사해. 걔는 시험 때마다 역사 연도를 전부 손톱에 써온대. 그러고 보면 선생님도 치사하다니까. 치사하지? 혼마인지 뭔지는 리시버의 I하고 E 중에 어느 게 앞에 오는지도 잘 모르면서 교사용 지도서만 믿고 대충 얼버무리면서 가르치고 있는 거잖아. 어디까지나 치사하다는 말뿐이고 변변한 소문 하나 나오지 않는다. 그러자 그 사이 노세가 자기 옆 벤치에 앉아 신문을 읽고 있는 기술자처럼 보이는 남자의 신발을 뻥킨레이라고 비평했다. 당시 마킨레이라고 새로 나온 신발이 유행이었는데 그 남자의 신발은 도대체 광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게다가 앞쪽에는 구멍이 뻥 뚫려 있었기 때문이었다. 뻥킨레이는 좋겠다. 모두는 동시에 웃었다. 그 뒤 우리들은 우쭐해져서 대합실에 드나드는 많은 사람들을 물색하기 시작했다. 그러고는 하나하나 그것들에 도쿄에 사는 중학생이 아니면 할 수 없을 것 같은 건방진 험담을 덧붙였다. 남 얘기하는데 빠질 만한 어른스러운 학생은 우리들 가운데 한 명도 없었다. 그 중에서도 노세의 표현이 가장 신랄하면서도 가장 익살스러웠다. 노세, 노세, 저 아줌마 좀 봐. 저건 빵빵해진 복어 얼굴 같잖아. 저기 있는 짐꾼도 누구랑 닮은 것 같지 않아? 응, 노세? 저건 칼을 오세네. 나중에는 노세 혼자서 험담하는 역할을 떠맡았다. 그러자 그때 우리들 가운데 한 명이 열차 시각표 앞에 서서 작은 글자로 적힌 종이를 살펴보는 별난 남자를 발견했다. 남자는 거무죽죽한 색의 신사복을 입고 체조할 때 쓰는 봉처럼 가느다란 다리를 쥐색 줄무늬 바지 속에 감추고 있었다. 챙이 넓은 예스러운 중절모 아래로 반백의 머리칼이 비어져 나온 것으로 보아 꽤나 연배가 있는 듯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둘레에는 흰색과 검정색이 섞인 체크 무늬의 화려한 손수건을 두르고 회초리처럼 보이는 대나무로 된 긴 지팡이를 겨드랑이 밑에 끼고 있었다. 복장으로 보나 몸가짐으로 보나 모든 면이 펀치, 영국에서 발행되던 잡지 이름입니다. 펀치의 삽화를 오려내 그것을 그대로 이 역의 북적이는 사람들 틈에 세워둔 것만 같았다. 우리들 중 하나가 새로운 험담 대상이 나타난 것을 반기듯 어깨를 들썩이며 웃고는 노세의 손을 당기며 이렇게 말했다.
이봐, 저건 어때? 그때 우리들은 모두 그 별난 남자를 보았다. 남자는 살짝 몸을 젖히며 조끼의 주머니에서 보라색 끈이 달린 커다란 니켈 회중시계를 꺼내어 시계와 열차 시각표의 숫자를 꼼꼼히 대조해보고 있었다. 옆모습만 보고도 그가 노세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나는 금방 알아챘다. 하지만 그곳에 있던 녀석들 가운데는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모두는 노세의 입에서 나오는 이 우스꽝스러운 인물에 딱 맞는 표현의 말을 들으려고 듣고 난 뒤에 웃음을 준비하며 기대 가득한 눈으로 노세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중학교 사 학년 학생으로서는 그 당시 노세의 마음을 짐작할 길이 없다. 나는 가까스로 저 사람은 노세 아버지야 하고 말하려 했다. 그런데 그때 이렇게 말하는 노세의 목소리가 들렸다. 저거 말이야? 저건 런던 거지잖아. 모두 한꺼번에 웃음을 터뜨린 것을 더 말할 필요도 없다. 그 중에는 일부러 몸을 젖히며 노세 아버지의 행동을 따라해보는 녀석까지 있었다. 나는 나도 모르게 고개를 숙였다. 그때 노세의 얼굴을 볼 용기가 나에게는 없었기 때문이다. 그게 딱이다. 봐봐, 저 모자. 헌옷 가게에서 샀나? 헌옷 가게에도 저런 건 살 수 없을걸? 그럼 박물관인가? 모두들 또다시 재미있다는 듯 웃었다. 역은 흐린 날씨 탓에 해질녘처럼 어두웠다. 나는 그 어두침침한 가운데서 런던 거지가 있는 쪽을 살짝 바라보았다. 그러자 어느새 엷은 햇살이 비치는지 가느다란 빗줄기가 높은 천장의 들창을 통해 비스듬히 비치고 있었다. 노세의 아버지는 그 빗줄기 속에 서 있었다. 주위의 모든 것이 움직이고 있었다. 눈이 닿는 곳이건 닿지 않는 곳이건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또한 그 움직임은 어떤 소리와도 이어지지 않고 이 큰 건물 안을 안개처럼 뒤덮고 있었다. 그러나 노세의 아버지만은 움직이지 않는다. 현대와 동떨어진 양복, 양복을 입은 현대와 동떨어진 이 노인은 어지럽게 움직이는 인간의 홍수 속에 역시나 현대를 초월한 듯한 검은 중전모를 뒤로 젖혀 쓰고 보라색 끈이 달린 회중시계를 오른쪽 손바닥에 올려놓으며 여전히 송풍기처럼 열차 시각표 앞에 멈춰 서 있다. 나중에 슬쩍 물어보니 그 당시 대학의 약국에 다니던 노세 아버지는 노세가 우리들과 함께 수학여행을 떠나는 모습을 출근길에 볼 요량으로 아들에게는 알리지 않고 일부러 역까지 왔다고 한다. 노세 이소는 중학교를 졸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폐결핵에 걸려 세상을 떠났다. 중학교 도서실에서 추도식을 할 때 제모를 쓴 노세의 사진 앞에서 애도하는 글을 읽은 사람이 나였다. 친구, 너는 효심 깊은 아들이었어. 나는 애도하는 글 속에 이 문구를 넣었다.